야당 소속 과방위 의원들이 방송통신위원회 현장 검증에 나섰습니다.
KBS 이사와 방문진 이사가 불법적으로 됐다는 점을 입증하기 위해서 오늘 왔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김태규 방통위원장 직무대행이 국무회의 참석차 오전 조사에 불참한 가운데 이를 두고 신경전이 오갔고 오후가 되어서야 참석했습니다.
그 이유 정도는 아셔야지.
아니
간부들께서는 물어보면 기억이 나지 않거나 본인이 모른다고 하면 그 역할을 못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직무대행 되시고 처음 이제 국무회의를 가시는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주요한 법안.
국무회의에서 방송 4법에 대한 거부권 행사를 건의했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야당의 입법 독주로 문제가 있는 법률안이 숙의 과정 없이 통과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의 임명권을 더욱 침해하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휴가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사용할지 주목됩니다. 오늘 열린 민주당 토론회에서 이재명 당대표 후보가 가장 만나고 싶은 사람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꼽았습니다.
국민의 삶이 너무 어렵고 특히 어제 주식시장 폭락을 포함해서 미래 우리 경제 산업이 참 걱정이 돼서 꼭 뵙고 싶습니다.